내 주변 혹시 사기꾼? 5가지 위험 신호. 너무 달콤한 제안, 의심부터 시작하세요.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특히 당신에게 너무나 유리한 제안은 사기꾼의 흔한 수법 중 하나입니다. 처음에는 엄청난 이익을 약속하며 당신을 유혹할 겁니다. 이건 놓치면 후회할 기회라는 말에 속지 마세요. 개인정보 요구, 과하면 바로 NO. 당신의 이름, 전화번호, 계좌, 정보 등 개인정보를 함부로 요구하는 사람은 경계해야 합니다. 정당한 절차 없이 개인정보를 묻는다면 당신의 돈이나 정보를 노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신뢰할 수 없는 사이트나 출처에서 개인정보를 요구한다면 절대 응하지 마세요. 압박, 시간 끌기 거절. 급하게 결정하라고 압박하거나 지금 당장 결제해야 한다며 시간을 끌면서 생각할 틈을 주지 않는다면 단호하게 거절하세요. 정상적인 거래는 충분한 시간을 주고 신중하게 검토할 기회를 줍니다. 섣부른 결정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친절, 수상하다면 경계. 처음 만났는데도 마치 오랜 친구처럼 과도하게 친절하게 대하거나 필요 이상으로 호의를 베푸는 사람은 조심해야 합니다. 뭔가 숨기고 있거나 당신의 경계를 풀려는 의도일 수 있습니다. 칭찬, 아첨에도 주의하세요. 불분명한 정보, 팩트 체크는 필수. 제대로 된 정보를 제공하지 않거나 말과 내용이 계속 바뀌는 사람 역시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근거 없는 주장이나 과장된 표현을 사용한다면 더욱 주의하세요. 반드시 팩트체크를 통해 진실을 확인해야 합니다. 해당 정보의 출처가 신뢰할 만한 곳인지, 다른 사람들의 평가는 어떤지 꼼꼼히 살펴보세요. 혹시 당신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경계하고 현명하게 대처하세요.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돈, 그리고 마음을 지키세요. 사기꾼의 달콤한 속삭임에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고 늘 깨어있는 자세를 유지하세요.